어느새 나는 신부 옆에, 신부는 나의 옆에 서 있습니다. 서로가 서로에게 서서히 물들었듯이 앞으로 우리의 삶이 행복으로 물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보듬고 사랑하는 든든한 버팀목으로 항상 당신 옆에 있겠습니다. 나 신랑은 소중하고 아름다운 신부를 평생 사랑하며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.
우리의 앞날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그 어떤 일이든 당신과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며 함께 도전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. 당신과 앞으로 맞이하게 될 소중한 날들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. 나 신부는 멋진 사람 신랑을 평생 사랑하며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.
어느새 나는 신부 옆에, 신부는 나의 옆에 서 있습니다. 서로가 서로에게 서서히 물들었듯이 앞으로 우리의 삶이 행복으로 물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보듬고 사랑하는 든든한 버팀목으로 항상 당신 옆에 있겠습니다. 나 신랑은 소중하고 아름다운 신부를 평생 사랑하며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.
우리의 앞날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그 어떤 일이든 당신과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며 함께 도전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. 당신과 앞으로 맞이하게 될 소중한 날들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. 나 신부는 멋진 사람 신랑을 평생 사랑하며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.
어느새 나는 신부 옆에, 신부는 나의 옆에 서 있습니다. 서로가 서로에게 서서히 물들었듯이 앞으로 우리의 삶이 행복으로 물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보듬고 사랑하는 든든한 버팀목으로 항상 당신 옆에 있겠습니다. 나 신랑은 소중하고 아름다운 신부를 평생 사랑하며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.
우리의 앞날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그 어떤 일이든 당신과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며 함께 도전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. 당신과 앞으로 맞이하게 될 소중한 날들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. 나 신부는 멋진 사람 신랑을 평생 사랑하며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.